예비 시아버지, 네, 치매가 오셔가지고 갑자기? 네, 뭐 몇십 년 있다 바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닌가 그런 것도 걱정이 되고 그런 거를 저는 절대 못 하거든요. 저는 비위도 약하고. 근데 그거를 제가 또 하는 신용이라도 해야 나중에 돌아가시고 제가 재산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야!
너의 정신 상태를 봐서는 결혼을 하면 안 돼. 너 말하는 거 들어보면 치매 걸려갖고 너는 고려장도 시키겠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실 분 생년월일 불러주세요. 또 같이 볼 사람 있어요?
저희 남편인데
부부예요?
어, 이제 삼월 달에 아, 예비 신랑이구나.
네네.
왜냐면 아직 연법이 그게 조상에 들질 않았는데 남편이라 그래가지고 물어보는 거야. 병자생이 옳습니다. 김예진이가 옳습니다. 올해 삼월에 예정이야?
네.
근데 하나 물어볼게요. 삼월에 예정인데 본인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니?
음, 네, 맞아요.
뭐 때문에?
이게 조금 그, 어, 시부모님 쪽에 이제 문제가 조금 있거든요.
아파?
예비 시아버지, 네, 치매가 오셔가지고 갑자기? 네.
근데 시아버지 치매하고 결혼해야 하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야?
어찌됐든 간에 이게 가족력이라는 게 무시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또 아버님이 그렇게 나이가 많으신 게 아니신데 이제 환갑도 안 되셨거든요.
응.
그러니까 이제 발병을 하다 보니까 남편도 이제 좀 뭐, 뭐 몇십 년 있다 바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닌가 그런 것도 걱정이 되고 또 뭐
생기지도 않는 일을 가지고 걱정해서 결혼을 깨겠다는 거야?
결혼식을 이제 올리게 되면 저, 제가 이제 모시게 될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아버님을. 그런 거를 저는 절대 못 하거든요. 저는 비위도 약하고.
첫 번째, 가족력, 병력 때문에 결혼을 못할 것 같아요. 두 번째, 어, 비위가 약해서 내가 못 모시니까 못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 거죠.
왜? 이 남자애도 치매 일찍 올까 봐?
아버님도 일찍 발병을 하셨으니까 외동아들이니까 이제 그렇게 되지 않을까. 외동아들하고.
치매하고 뭔 상관이야. 아버지 일찍 발병된 거하고 뭔 상관인데. 그러면 내 엄마가 암에 유방암 걸려가지고 일찍 돌아가셨으면 나도 유방암 걸려서 일찍 죽겠네?
근데 이게 또 다른 병도 아니고 치매니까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거니까 아기를 낳았을 때 아기한테도 뭐, 뭐 그게
아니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아가 아무리 가족력에 치매가 아버님이 일찍 왔다고 한다고 그래서 이 사람 걱정하는 것도 그렇다 치자. 근데 아직 나오지도 않은 애기를 치매 걸릴까 봐 그 걱정을 하는 거야? 야, 그럼 너는 그 누구하고도 결혼을 못하지.
그래서 저는
집안마다
가족력이라는 게 분명히 있을 건데 너 니네 집에 가족력 뭐 있냐?
저희도 할아버지 쪽에 살짝 치매 돌아가시기 전에 살짝 있으시긴 했는데 그거는 저희는 이제 그 이외에는 없거든요.
응. 야, 그럼 당연한 거 아니야? 얘네도 그럴 거 아니야. 아버님만 오지 한테 오겠냐고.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럼 너도 치매 걸리겠네. 니네 부모님도 치매 걸릴 거고 돌아가시기 전에.
그거를 좀 선생님이
걱정할 걸 가지고.
걱정을 하란 얘기야, 내 얘기는. 두렵고 걱정할 게 그게 너는 이 결혼을 하면 안 된다? 왜 하면 안 되는 줄 알아? 치매 걸릴까 봐 하면 안 되는 게 아니고 너의 정신 상태를 봐서는 결혼을 하면 안 돼. 싫은 거잖아. 치매 왔다는 것 자체가.
네, 그쵸, 그쵸.
치매 걸린 부모님을 모셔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 싫다는 거잖아.
네.
걱정하지 마. 너희 시어머니가 너네한테 안 줘. 너희 시아버지. 너 말하는 거 들어보면 치매 걸려갖고 너는 고려장도 시키겠어. 내가 보니까 얘네 집은 얘네 엄마가 병원으로 모셔도 모셔. 엄마가 같이 들어가도 들어간다고. 절대로 니네가 모실 수 있는 기회를 안 준다니까 이 집은.
근데 그거를 제가 또 하는 신용이라도 해야 나중에 돌아가시고 제가 재산을 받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야!
야, 너는 그러면은 재산은 다 돈 받을 거 생각은 하고 있고 나 비효 약해갖고 이거는 못하겠고. 내가 아까 얘기했지 좀 아까. 너는 결혼을 하면 안 된다고 얘랑. 네가 아까운 게 아니라 내가 본 눈에는 이 남자애가 아까워. 이 남자애는 이 남자애는 막말로 니네 엄마 니네 아버지가 치매 걸려서 대소변 받아내야 된다고 얘는 받아낼걸? 그런데 그런 상황에 네가 신용을 해야 된다는 게 그 신용이 돈? 재산을 받아야 된다니까? 재산을 받아야 돼서? 너 행여나 어디 가서 이런 말 하지 마. 입도 뻥끗 대지 마.
아, 뭐 유산 받는 것도 받는 건데 제가 지금 서른도 안 됐는데 그런 거를 하는 것도 그렇고
불쌍하지 않냐? 젊으신 나이에 환갑도 안 됐는데? 반대로 생각해보자. 너 니네 아버지 치매 걸렸어. 너 어떻게 할 거야? 너 버릴 거야? 연락 끊고?
엄마가 케어하시겠죠. 저는 솔직히 못해요. 저 역겨워서 못해요.
응, 대단한 딸을 낳았다. 그거는 케어 못한다면서. 재산은 받고? 그래서 신용을 해야 되는데 환장할 노릇이야? 너 하지마 얘랑 결혼. 너 어느 무당한테 가서 물어봐도 너 하지 말라고 할 거야. 왜 네가 아까워서가 아니야. 제 남자애가 아까워서.
그럼 그 사람이랑 어차피 뭐 안 될 것 같으면 저 뭐 한 일, 이 년 안에 남자 있나 그것 좀 봐주세요.
어, 있어.
너 근데 내가 그거 얘기는 하나 해줄게. 너희 남자애 놓치면 네 인생에 있어서 얘만큼 좋은 애 없어. 너 못 만나.
그럼 뭐 그냥 진행해야겠네요.
너 참 간단하다. 내가 니네 엄마라고 하면, 엄마였다면, 엄마인 입장에서 이런 얘기를 들었다면, 그래 내 딸이 시아버지 자리가 치매 걸려서 거기를 간다 하니 안쓰러운 건 있지. 근데 그래서 내 신랑이 저 사람이 젊은데 치매 걸리고 내 새끼까지 치매 걸릴까 봐 비위상해갖고 그거 나 못하였는데 재산은 받아야 되니까 해야 될 것 같고, 이런 얘기를 내가 만약에 내가 네 엄마라고 해도 내 앞에서 그렇게 얘기했다면 나 너 뒤지게 혼낼 것 같아. 기본 마음 바닥이 안 돼 있잖아. 기본 이 생각이 안 돼 있잖아.
근데 뭐 그거 뭐 아버님 혹시 생년월일 가져오면 뭐 언제쯤 뭐 돌아가시고 이런 것도 나오나요?
응.
그런 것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오래 고생하기 싫어서 저도.
오래 가는 게 싫어서 그럼 빨리 죽으라는 얘기잖아. 너 그 사주 가지고 나한테 오지 마. 딴 데 가서 물어봐. 너 딴 데 가서 물어보고 딴 데 가서 너 뒤지게 욕먹고 혼났으면 좋겠다. 미안한데. 될 수 있으면 놔라 얘. 그냥. 얘 놔줘. 좋은 애 만나게.